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셀프 인테리어 현장에 왔습니다. 셀프 인테리어인데 지금 싱크대, 저 드릴 소리 때문에 말소리가 잘 안 들리네. 아, 이 철거를 하기 전에 철거를 하기 전에 먼저 보양을 먼저 해야 돼요. 엘리베이터. 어, 치수를 이렇게 엘리베이터 치수를 먼저 재요. 가가지고 억지로 꽂아 놓으면 힘드니까 치수를 재서 재단을 해가지고 어, 조립만 하면 됩니다. 그럼 엘리베이터 바닥은 장판을 자르는 게 좋아요. 이게 왜 이렇게 하느냐, 칼집을 다 내면 안 되고요. 살짝만 내면 이게 꺾여요. 이게 원래 칼집 내기 전에는 이게 꺾이지가 않습니다. 이게 원래. 그래서 이게 치수대로 해서 안으로, 예, 안으로 접힐 때는 바깥쪽, 이쪽 접을 때는 반대쪽을 칼집을 내서 이렇게 접힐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그대로 엘리베이터에 꽂으면 돼요. 이렇게. 칼집을 내고 딱 들어가요. 이렇게. 아까 여기 접었던 부분, 이 부분이잖아요. 딱 접혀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도 이렇게 접혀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테이프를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코너 부분 테이프 붙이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저도 처음에 할 때 애먹었습니다. 이 처음 제가 보양할 때. 근데 보니까 연구를 해보니까 이렇게 하면 그냥 갖다 끼우기만 하면 편하겠더라고. 그냥 미리 잘라가지고. 여기도 옆, 옆에 부분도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갖다 끼우면 돼요. 똑같습니다.
이 부위도 이렇게 삼십 밀리미터 코너를 줘서 이렇게 낀 다음에 여기다 테이프를 발라야 돼요. 테이프 붙일 자리. 테이프도 끈끈이가 잘 안 붙는 이 전용 테이프가 있거든요. 이걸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반대편 이쪽도. 이 뒷부분에 여기 뒷판, 여기 쇳덩이 있잖아요. 여기 쇳덩어리라서 크게 뭐 칼자국이 안쪽에 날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칼을 안 대는 게 좋아요. 약간 이렇게 벌려서 허공에서 자르는 느낌으로. 자, 보시죠. 이게 저기 안쪽에 닿으면 또 기스나면 안 좋으니까 이렇게 빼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벌려, 이렇게 밖으로 빼내서 밖을 자르는 느낌으로다가 여기도 이렇게. 아, 왜 시금치 묻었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요. 여기는 칼로 이렇게 이렇게 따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윗부분 있죠? 윗부분은 꽂을 수 있게 돼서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만, 윗부분 이십 밀리미터 정도만 여유 있게 좀 잘라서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이렇게. 진짜 주의할 점, 이거 모니터 이 부위 딸 때도 흠집 안 내게 진짜 조심하게 잘 따야 돼요. 이 부위. 네. 약간 여유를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두고 자르는 게 좋아요. 저기 너무 바짝 붙이고 자르면, 여기에 너무 바짝 붙이면 이게 칼집이 여기에 또 상처가 생길 수 있으니까 약간 오 밀리미터 밖으로 띄어서. 이게 세로로는 칼질이 잘 되는데 가로로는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주시고 자르세요. 살짝 들어주시고 뒤에 칼집, 칼집 안 나게. 사실 거울은 이게 안 따도 되는데 이게 제가 하다 보니까 이 거울을 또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그래서 거울은 다 하지 말고 이 앞부분만 살짝, 이 앞부분만, 이 부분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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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다 꼼꼼하게 해드렸어요.
문이 닫힙니다.
테이프를 최대한 적게 붙이는 게 깔끔하게 하는 요령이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코너 부분, 이 코너 여기 꺾이는 부분 여기를 잘해야 됩니다. 여기를, 여기 꺾이는 부분 이렇게. 자, 됐으니까 이제 저 또 이제 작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공사 안내문을 직접 손으로 쓰셨습니다. 백사동에서 입주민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잘 친절하게.